네, 지역민들의 숙원사업이었던 신공항 유치가 또다시 무산되면서 지역민들의 당혹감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도민들은 허탈감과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민찬 기잡니다.
수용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영남권 신공항 추진이 또 한 번 백지화되자 경상남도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실망감 탓인지 발표 직후 어떠한 반응도 없던 홍준표 지사는 저녁이 다 돼서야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정치적 결정이지만 수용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신공항 선정 발표를 기대하고 자축 행사까지 준비했던 밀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지화와 함께 김해공항 확장안이 발표되자 관계자들의 표정은 일제히 굳어졌습니다.
우롱한 결정에 밀양 시민은 분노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신공항 부지 선정 문제로 시민들은 지치고 땅값만 올려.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했던 밀양 시민들은 정부가 주민들을 또다시 우롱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명쾌하지 못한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은 역시 국비만 낭비하고 정치인은 믿어서는 되지 않는다는 그 결과를 가져온 것이고.
밀양 가도 너 그 공항 해달라 했나 돼. 정부에서 진실인 말이지 꼭 된다고 구청이가 해놓고시는.
밀양시는 시민들의 정신적, 경제적 피해에 대한 미래 대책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지만 상실감을 회복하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나라 제이 경제권 도약을 위해 십 년째 추진돼온 영남권 신공항. 치열한 입지 경쟁을 또다시 무력화시킨 정부 결정에 후폭풍이 거셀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찬입니다.